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은 참으로 무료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오늘 먹을 것은 삼계탕 닭배숙이랑 소주 먹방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최고 맛있네요. 오렌지 아주 시원합니다. 너무 오버하나? 사람들, 먹방하는 사람들 보면 물이든 음료수든 입에만 대면 꼴떡꼴떡 꼴떡꼴떡 이렇게 삼켜가지고 소리가 꼴떡꼴떡 나거든? 아, 나는 노력할래도 안 되네, 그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 다시 시도해볼까? 아이씨, 못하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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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맙소사, 주여 아버지. 나도 모르게. <laughs> 아우. <clears throat> 목이 국물이 넘어가갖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야, 차 타고 가면 그거 다.
근데 밑에 집 아저씨는 왜 자꾸 끙끙 앓아? 아이고, 아까도 엄청 앓더라. 짜증나 진짜.
야, 차 타고 가면 다 CCTV 있는데 추적하지. 그럼 바로 경찰이 찾아오지. 바보들이야.
참나.
요새는 그 CCTV 없는 골목이 없잖아. 그럼 바로 바로 찾아오지, 경찰.
근데 CCTV 그렇게 많은데 있는 애는 왜 아직까지 못 찾다가 겨우 찾았어.
그래서 처박혀 있으면 모르지.
아니 마트에 뭐 사다 수도 있잖아.
야, 마스크 끼고 모자 둘러 쓰고 그럼 뭐야?
아, 그럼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막 주민 수도 있겠네.
요새는 야, 그걸 안경 딱 끼고 마스크 그 뭐야 그 모자 딱 눌러 쓰고 뭐 모르는 거야. 요새는 뭐 마스크 누구나 쓰니까.
그건 그래.
마스크 누구나 쓰잖아.
마스크 있잖아. 강도들도 쓰고 다니고 그러잖아. 얼굴 감추려고. 요즘, 응.
그거다 모자 딱 쓰고 그거다 안경 딱 끼고 뭐.
참 사람들 무서운 시절이야.
근데 모르는 거야. 우리 학교에 꼴통의 새끼 중에 간첩이 있어.
<laughs> 안 쪄?
그걸 진짜 모르는 거잖아. 일부 꼴통을 의상한 간첩.
에이씨. 다 삭제된다.
근데 까진 까졌더라. 왜냐면 아까도 보니까 뭐 오토 타고 저기 뭐야 약국 옆에 딱 대놓고 있잖아.
우리 학교에?
아니 요 공고에. 그래 공고 니네 학교.
우리 학교?
아니 여기 오산 공고등학교.
우리 학교가 아니잖아. 기공이야.
그래 기공 애들.
기공?
응.
내 교복하고 똑같은 거.
응.
걔도 오토바이 탄다고.
응.
오토바이 타는 애 많아. 문신 이렇게 시커멓게.
응.
이거 감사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그 문신 누구나 알지 문신.
가서라도
다급부.
학교가 좀 쪽팔리잖아.
<laughs>
그런 애들 때문에. 아, 내가 그런 학교를 다니고 있구나. 쪽팔리지. 애들 또 가오면 어찌나 쪽팔려서 아, 이러고 다닌다니까. 주머니에 손을 그냥 넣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앞으로 바짝 당기는 거 있잖아. 손 넣고 이렇게 바짝 당겨갖고 이거 어영 다니는 거.
음. 음.
그러고 다닌다니까.
아.
그니까 옛날 아빠처럼 다닌다고. 아빠 어렸을 때.
아유 주머니에 손 넣고 양 그 팔자 걸음 늑 걸으면서 떨렁떨렁한 거야.
이러고 다닌다고. 이러고 다닌다고. 문제하시냐? 근데 엄마 녹화를 안 하나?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말을 안 해.
말을 꼭 해야 돼?
아니 근데 말 들어가고 있잖아 지금.
피곤하게. 응. 말하면 어때? 가정일인데. 말을 해야 재밌지.
앞부분을 살짝 잘라내 지금부터.
말 안 하고 어떻게 먹냐? 말을 해줘야 돼.
지금 앞부분 너희가 갖고 잘라. 지금부터 이제 촬영 시작.
자르긴 뭘 잘라, 바보야. 그러면 뭐 남아? 아깝게.
아니 소리만 잘라. 소리만.
자를 줄 모르는데. <laughs> 소리를 어떻게 자르지?
나 손 씻어야 돼.
응, 음악 내면 되겠다.
손 씻어야 돼. 좀 자르고 이거 붙이면 돼.
안 보지?
응.
이제부터 너무 만들어가지고.
응. 아. 사랑해 한잔 하세요. 껍데기가 맛있어. 나는 제일 맛있어요. 껍데기 좋아 좋아. 맛있는 껍데기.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짠!
최고 좋아, 맛있습니다. 최고 맛있어요. 여러분 한번 삶아 드셔보세요. 보고 배운 건 있어가지고. <laughs>
찍은 거야?
아니, no thank you인데. 오빠 이거 퍼퍼살이 너무 많다. 이거는 닭칼국수 해 먹으면 맛있겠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근데 나 어저께 하루 안 한 것 같은데, 영상 안 올린 것 같은데 오빠 왜 오래된 느낌 나지? 안 한 지 오래된 느낌? 어제 하루 안 하지 않았나? 이틀은 안 했나?